반갑습니다. 우리 하늘궁의 세계 최고 명당 하늘궁에 온 걸 축하합니다. <laughs> 선말 선생은 양만 올려놓고 가버리죠? 네. 근데 나는 데리고 가죠? 네. 여러분이 먼저 가 있어, 백궁에. 맞죠? 네. 선말 선생은 좀 야비한 데가 있죠? 네. 저 노래만 들으면 괜히 눈물이 나. 아, 그래, 그래. 아이고, 시골에는 옛날에 굉장히 순수한 여자가 많았어요. 네. 내가 결혼식에 뭐 함을 많이 지고 다녔잖아. 그 시골에 누나들이 시집 갈 때 지게 지고 내가 따라다녔어. 그래가지고 시댁에도 가보고 막 그러잖아. 그런데 동네에서 많이 떨어진 데 가는데 그 누나들이 많이 울어. 또 시댁에 가서는 벌벌 떨어. 아, 그래, 내 손을 붙잡고 울어요. 나는 시골로 돌아가야 되는데, 동네로. <laughs> 아니, 동네로 돌아가고 싶대. 불안하다는 거야. 막 시아버지부터 수염이 이렇게 달려가지고 막 갓을 쓰고 온 동네 사람들이 앉아있는 거야. 시댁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신부가 긴장해야 안 해요? 아, 말도 못해. 그나 저 노래 들으면 좀 가슴이 아파. <laughs> 굉장히 애절하죠? 네. 저게 인생이야. 근데 여러분들 내가 이 섬마을에 왔죠? 네. 이 지구가 섬마을이야. 네. 왔는데 여러분들을 싹 데리고 백궁 천국으로 데려옵니다. 그 섬마을에 온 선생은 아주 부잣집 외동아들이야. 서울에서 온 외아들인데 의사야. 그래, 의사니까 시골에 그 의무적으로 와서 근무해야 되잖아요, 옛날에. 시골 보건소에. 아, 그러니까 섬처녀들이 난리가 나죠. 그래, 안 그래? 그러다가 또 그 사람이 아무 물정을 몰라. 도시에서 커가지고. 시골에 뭐 아는 게 있나? 처녀들이 뭐 이리 가면 이리 가고 저리 가면 처녀들 말을 잘 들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너무 순수한 거야. 그러니까 그 시골에 있는 총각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지. 아주 하늘에서 떨어진 사람처럼 사람이 순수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섬처녀들이 좋아해, 안 해? 좋아하죠? 네. 그런데 이게 여러 사람이 꿈만 꿨지 나중에는 가버려. <laughs> 그러죠? 네. 그러니까 저게 옛날에는 저런 게 실제 있었어. 많이 있었죠? 네. 그 대표적인 게 미워도 다시 한 번이야. 신인균이가 시골에 가서 의사로서 그거 하다가 만난 여자가 문희야. 그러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참 인생을 예상도 할 수 없고 예상을 해봐야 그것이 우리 이상은 높은데 좋은 선말 선생을 만나고 싶은데 이걸 예상을 하고 아무리 노력해봐도 망상이 돼버려. 시골 처녀가 뭐 뜻대로 됩니까? 안 되잖아. 그래가 만나가 신랑하고 지금 살아봤는데 이게 망상이야. 허상이라고. 그래 안 그래? 이 백궁 가는 게 아니라 지옥에서 헤매고 있는 사람이 많죠?
네.
맞잖아요?
네.
전부 다 신랑이 좋은가 봐. <laughs> 이제 진짜 신랑이 맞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를 간다고? 백궁 천국으로 여러분 데리러 온 사람이 가짜가 아니고 진짜 와 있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의 예상을 뒤엎고 천국으로 안내한다는 거 대단히 좋죠?
네.
여러분 예상은 별거 아니야. 뭐 그냥 신랑 만나서 오손도손 살다가 늙어서 병들어서 고생하고 죽는 거, 그게 최고 행복인데 그런 거는 여기에 해당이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엄청 진짜 선말 선생님이 와 있죠?
네.
좋죠? 네. 밥을 안 먹었나? 그러니까 우리는 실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여기 앉아있는 신인은 실상이야. 실제적인 존재고 여러분들은 망상에 있었어. 빠져있다가 내 만났죠?
네.
그 실상을 직접 눈으로 보고 있죠?
네.
놀라운 일이야. 어제 여기 유명한 사람이 왔다 갔는데 오후에 우리 불로유를 이제 세계적으로 알리겠다는 사람이 왔었어. 그분이 여러 대통령 밑에 있던 아주 대단히 높았던 분이야. 대학 교수였는데 아니 이걸 보더니 그냥 자기가 책임지고 이거는 전 세계에 알리고. 아니 뭐 신인이 나설 이유가 없대. 180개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그 교수가. 이 첨단 교수인데 180개 특허를 가지고 중국의 회사 공장만 3개, 뭐 우리나라에 뭐 어마어마한 돈을 가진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냥 이거를 왜 지금까지 놔뒀냐. 자기가 당장 알리게. 와. 그래 이거는 반도체보다 100배 우리나라를 부자로 만들 수 있는 거래. 딱 첫눈에 알아봐, 이 사람. 180개 핸드폰 이런 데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중국의 공장이 홍콩에도 있고 여러 군데 있는데 한국에도 있고 이 기술을 180개 특허 무슨 핸드폰 회사에서도 그 사람 기술을 쓴대요. 이 사람이 이걸 보더니 자기가 가진 기술은 기술도 아니래 이거. 맞죠? 그죠?
아니 이걸 왜 이걸 그냥 가지고 있었냐고 난리 굿이 났어. 사람을 한 10명 데려왔다고. 그 10명이 전부 인터넷 기술자야. 그 사람이 역대 대통령들하고 찍은 사진 영상에, 여기 영상에 우리 TV에 나오대 쫙 나오고 그냥 이런 거 과학기술 무슨 이런 거 그냥 다 영상에 나오는데 안 만난 높은 사람이 없더구만. 그래. 그렇게 대단한 184개의 국제 특허를 가지고. 그게 전부, 근데 그 사람이 40년 전에 나하고 굉장히 가까웠던 사람이야. 그러나 몇십 년 만에 찾아왔어. 아유, 대단하다. 알겠죠?
네.
희망 있죠?
네.
그러니까 항상 호사다마가 좋은 일이 있으려면 마귀가 들끓어야 돼. 그래서 시골 혼인잔치 하는데 가보면 거지떼가 처음에는 절반이야. <laughs> 그 다음에 점점 주민이 와. 거지가 적어지지. 처음에는 거지떼가 판을 차지하고 있어. 뭐 거지부터 먼저 먹을 거 갖다 줘야 돼. 그러면 그 일하는 아줌마들이 막 거지부터 먹여. 호사다마죠?
네.
좋은 일에 어떻게 알고 오는지 거지들이 다 와. <laughs> 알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역경이 온 데서 겁내면 되나 안 되나?
된다.
뭐 환란이 고난이 있어야 인내가 있고 인내가 있어야 연단이 있죠?
네.
연단을 고난을 인내하고 연단을 겪어 나가면은 뭐가 와요? 겸손이 오죠?
네.
겸손이 오면은 뭐가 와? 그 다음에 겸손이 온 다음에 뭐가 올까?
기쁨.
양보심이 오죠? 남한테 양보도 하고 인내심이 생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고난 없는 부잣집 아들은 쓸모가 없어. 맞아, 맞아.
네.
나중에 망해요. 그래서 부잣집 아들도 요새 부모들이 저 중동에 거지들 나라 가서 한 달 있다 와라. 저 무전여행 갔다 와라. 또 뭐 시골에 가서 대안학교 가서 농사 짓는 거 배우고 와라. 이런 거 재벌 2세들이 요새 농사 짓는 거 배워. 알았죠?
네.
고난을 먼저 겪어야 되죠?
네.
고난을 겪어야 인내심이 생기고 연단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그 다음에 겸손해져. 그 다음에 말단 회사, 자기 회장이 아버지가 회장이라도 회사의 말단 사원으로 들어가서 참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볼 때도 모범이 돼.
그리고 회장 아들은 말도 안 해. 왜 그래? 고생을 해봤기 때문에. 그 말단 사원들을 이해해야 안 해? 이해하죠? 네. 이해해가지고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야 걔가 회사를 이끌어갈 수가 있어. 알겠죠?
네.
뭐 우리 하나그룹의 김성현 회장, 뭐 이 재벌 회장들이 전부 밑에서부터 그렇게 연단을 겪어가면서 올라간 사람이야. 알겠죠?
네.
자기 아버지는 우리나라 화약계통의 한국화약회장 그 김종, 하나 회장님 아버지가 김종 뭐였지? 하도 옛날 회장이라 내 이름을 잃어버렸네. 그런 아버지 밑에서 공부를 했지만 내가 홍제동 꼭대기에서 천막 치고 있을 때 하나그룹 회장은 저 밑에 집이 홍제동에 있었어. 그거 한 몇만 평 되는 5만 평이라고 그러더라고, 집이. 그 집에 정원에 개가 이렇게 나오면 보여. 그럼 나는 텐트에서, 나도 고등학생이잖아. 개가 보여요. 그럼 나는 밥을 안 먹고 있잖아. 물만 먹고 앉아 있는데 개는 그 재벌 집 마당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리고 차를 타고 학교 가는 게 보여. 그럼 참 그게 비슷한 시기에 말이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산 꼭대기에서 그 집 정원을 다 보여. 그 김성현 회장이 나중에 회장이 됐잖아, 지금. 회장으로 있죠?
네.
하나 회장으로 있는데 내가 홍제동 꼭대기에서 텐트 치고 공부할 때 그 재벌 집에 있는 그 아들이야. 김성현 회장이. 그 나중에 누군지 알았지? 그 사람이 하나그룹 회장 집이니까. 그래 안 그래? 근데 그 건너편에가 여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었어. 그게 서울 여상이야. 그 중학교는 문영여중이야. 중학교 고등학교 붙어 있어요. 그 여고생들이 막 여중생들이 똑같이 때 같아. 바글바글바글 이렇게 산꼭대기에서 보니까 보이잖아. 이렇게 보이는데 걔들이 모이기 시작하면 이 회장 아들이 학교 가는 거야. 다 그게 보여. 위에 앉아서 마치 하늘에서 보고 있듯이. <laughs> 그러죠?
네.
그러면 나는 그 텐트 앉아 있는 거야. 그래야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하늘과 땅 차이지, 그죠? 하늘과 땅 차이. 나는 먹을 거라고는 텐트 안에 뭐 호떡 부스러기 있죠, 그죠? 없어, 아무것도. 뭐 씻고 되어 있나 아무것도 없어. 그런 데서 이렇게 생활하면서 인생을 이렇게 본 거야. 알겠죠?
네.
엄청 차이가 있지?
네.
지금 그러나 그 사람들이 연단을 부잣집이지만 겪어가지고 훌륭한 회장이 됐어. 잘하고 있죠?
네.
자기 아버지 회사를 10배, 100배 키웠어.
그럼 왜 그래서 연단을 겪어가 고생을 했다 이 말이야. 알겠죠?
네.
그 아버지가 김종리 회장인가 뭐 그런 회장이 있었어. 하나 옛날 회장이. 그 아들한테 이렇게 두산그룹도 회장이 2세한테 이렇게 줬지만 LG도 마찬가지고 다 지금 2세들이 하죠?
네.
이제 3세가 하는 게 LG그룹. 3세가 하고 있어요. 뭐 2세, 3세들이 다 차지했어요, 이제. 근데 다 국제적으로 손색이 없는 인물들이야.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사람이 아니야. 아주 훌륭한 2세들이야. 그 한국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어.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미래를 뭐 해야 된다? 미래를 예상하고 있죠?
네.
미래를 예상하면서 가는데 백궁은 예상이 어긋난 건가 확실한 건가?
확실합니다.
근데 물질 세계는 이놈의 예상이 전부 뒤집어져 버려. 아, 나중에 늙으면 재산이 많은데도 자식들이 와가지고 요양원에다 집어넣어. 그래 안 그래? 아버지 결재권을 뺏어가 버려. 아버지는 이 금치산자 마음대로 뭘 판단하면 큰일 난대. <laughs> 재산을 아무데나 날려버릴까 봐. 어느 자식들이 그냥 아버지 결재권도 다 가져가 버려. 그래가 늙으면 그냥 경제권을 다 뺏겨. 그래가 자식들은 아버지 병원에 눕혀놓고 저끼리 싸우고 날리고 재산이 흩어져 버려. 그러죠?
네.
이 세상 거는 예상을 빗나가 버려. 100% 빗나가 버려. 그때 보면 효자도 없어요. 알겠지?
네.
그러면 예상을 빗나가지 않는 건 뭐예요? 신인을 만난 거야. 맞아, 맞아.
네.
알겠죠?
네.
나는 코로나가 올 것도 예상해서 알려줬죠?
네.
우리나라 저출산 예상해서 알려줬죠?
네.
뭐 토요휴무제 하자고 그랬죠?
네.
노인들이 앞으로 가나니까 노인수당 주자 그래가 주고 있죠?
네.
내가 대통령 나와서 헛거한 거 아니야. 직접 취임한 것보다 몇십 년째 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여러분 정책이 바뀌었죠?
네.
내 때문에 재벌 회장도 1억씩 주잖아. 애 낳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나는 실제 국가에 엄청난 혜택을 줬어. 65세 이상들이 40만 원 받는 것도 신인 때문이죠?
네.
그러니까 미래를 예상하고 나는 예언을 하고 인간들은 뭐래? 여러분은 예상을 하는 거야. 미래를 예상하잖아. 신인은 미래를 예상하나 예언하나? 미래를 확실하게 예언해버려. 근데 여러분들은 예언이 안 돼요. 여러분은 미래를 예상해야 돼. 난 좋은 신랑이 나타날 거야. 난 몇 살에 결혼할 거야. 그대로 된 사람이 별로 없어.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맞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상은 빗나간 것이 99%예요. 30년 전에 애 낳자니까 정관수술하러 다녀. <laughs> 맞죠? 그러니까 인간들의 예상은 헛바퀴만 돌리는 거예요. 신인이 말해주는 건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네.
신인은 여러분들이 100분 갈 수 있어요. 오늘 우리 부산의 강다교 총단장이 온 사람이 대부분인데 이렇게 많이 오다 보니까 야, 장소가 지금 상당히 꽉 찼죠?
네.
근데 우리는 뭘 예상해요? 여러분은? 본관에 나중에 10,000명이 와도 모자라지 않겠죠?
네.
그 예상해야 되겠죠?
네.
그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꽉 찼을 때가 좋은 때야. 알겠죠? 본궁에 나중에 다 나면은 넓어가지고, 그죠? 넓어가지고 별 사람들이 다 오겠지?
네.
그때는 파가 생겨. 강다교 총단장 파, 뭐 저 대구파, <laughs> 저 강주파, 파가 생기겠지?
네.
이게 누가 새가 제일 많으냐? 그때는 그 사람이 최고 파가 생길 거야. 지금은 별로 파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때는 하늘궁 가면은 파가 생겨가지고 굉장히 사람이 많아지면 그때는 막 파들이, 나중에는 한국 파가 있고 미국 파가 있고. <laughs> 한국 파가 연합해가지고 강총단장이 막 전부 연합해가지고 야 우리 미국하고 싸우자 뭐 이래가지고 또 파가 생겨. 어마어마하게 커지면 그렇게 되겠지?
네.
그런 거는 여러분이 예상하는 거야. 예상할 수 있죠, 미래는.
네.
그런데 나는 뭐에? 예언을 하는 거야. 알았죠?
네.
그때는 어차피 파는 어느 단체나 생겨. 교회 다 지어놓고 교회 바닥에 연단의 카페트 색깔 때문에 싸움이 붙어요. <laughs> 푸른 초장이 맞다. 그러니까 푸른 그린 잔디, 그린 카페트를 목사님 연단에 깔아야 된다. 요 파와 예수 보혈을 깔아야 된다. 빨간 색깔을 깔아야 된다. 이 레드파가 생긴 거야. 그린파와 레드파가 싸워가 교회가 둘로 쪼개져 버렸어. 다 지어놓고 연단 카페트 색깔 때문에 헤어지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 두 파로 나누는 거야. 그린파, 레드파. 그냥 서로 헤어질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이 행복한 때야. 알았죠?
네.
커져나오면 난리가 나. <laughs> 그러니까 예상할 수 있죠?
네.
이거는 인간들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에요. 알았죠?
네.
이럴 때 우리는 함께 가는 연구를 해야 됩니다.
네.
아, 그때 파를 가지고 너무 싸우면 안 되겠구나. 신인님 파가 돼야 되겠구나. 맞죠?
네.
그때 신인파로 남을 사람들은 오염이 안 되고 전염병이 안 걸리고 건강하게 백궁까지 가는 겁니다.
네.
갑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요? 어버이날이 내일이죠? 근데 우리 부산 감다교 총단장 오늘을 어버이날로 보는 거지? 그래서 오늘 행사한 겁니다.
네.
오늘 어버이날 행사 축하합니다. 오늘 어버이날 온 사람들은 레벨 10무 올라가라! 내가 보너스 줬어요? 네. 왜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알았죠? 네. 여러분의 부모를 생각해서 어머니 5무, 아버지 5무 해서 10무를 준 거야. 네. 여러분 5무는 아까 줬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의 15무가 올라가라! 대형 애드벌룬 풍선. 오늘 대형 애드벌룬 풍선 저기 만들고 있던 난 뭔가 했어. 그럼 나무에다가 뭘 묶어, 막 줄을 묶어. 그래서 왜 하늘궁에다 줄을 묶냐? 뭐라고 그랬더니 애드벌룬을 띄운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할 말이 없어서 그냥. <laughs> 나는 하늘궁에 출입 금지한다고 또 줄을 묶는 줄 알았어. 아니 저 나무, 은행나무에다 줄을 묶어가지고 저리 가져가. 저 앞으로. 그래서 왜 길을 왜 막나? 내가 물어봤지. 여기 방에서 물어봤어요. 조금 전에. 그랬더니 아 이거 풍선을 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 그래서 내가 눈치를 챘지. 알겠죠?
네.
그리고 이분들은 지금 전부 애드벌룬까지 레벨 5무 올라가라. 오늘 오신 사람들 레벨 다 올려줬고 신규 모셔온 분 레벨 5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가입한 분 레벨 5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비 정해가신 분 레벨 5무 올라가라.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